제가 휴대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LG 그램 17입니다. 이전에 리뷰했었던 그램 15와 마찬가지로 가격과 성능만 보면 좋은 노트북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2560 곱하기 1600에 17인치 액정을 가진 1kg 초반대의 노트북이라고 하면 말이 달라지죠. 지금까지 없던 형태의 새로운 노트북입니다. 반가워요, 다성이 아빠예요. 오늘 리뷰할 노트북은 제가 지금 휴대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LG 그램 17입니다. 삼성과 LG는 기본적으로 가성비가 좋지 못해요. 그램 자체가 성능을 보고 구매하는 노트북은 아니죠. 하지만 제가 LG 그램을 두 대나 구매한 이유는 다른 노트북과 비교 불가능한 휴대성 때문이고, 그중 그램 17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 17인치에 2560 곱하기 1600 해상도를 지닌 디스플레이 때문입니다. 그램 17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을 참고하시고, 오늘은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볼 수 있도록 광범위한 내용을 아주 간단하고 쉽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램 15에서 그대로 액정을 17인치로 확장시킨 모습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확장된 만큼 무게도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게는 1.34kg으로 15.6인치와 비교될 정도의 가벼운 무게이고, 사이즈 역시 17인치라는 걸 감안하면 굉장히 작게 나왔습니다. 그램 15와 마찬가지로 혁신적인 수준의 사이즈와 무게입니다. 예전에 그램 15를 화이트로 구매했었는데 메탈 재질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플라스틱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램 17은 다크 실버로 구매했습니다. 다크 실버로 구매하니 좀 더 메탈 느낌이 나는 듯 합니다. 전체적인 판매율은 그램을 대표할 수 있는 색상인 화이트가 더 많이 팔리지만 저처럼 메탈 느낌을 내고 싶다면 다크 실버도 좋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LG 그램 17과 에이서 스위프트 3 14인치 노트북과의 비교입니다. 17인치와 14인치의 액정 차이는 이 정도입니다. 실제로 보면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하지만 그램 17은 1.34kg이고 스위프트 3는 1.45kg으로 그램 17이 더 가볍습니다. 그만큼 그램이 훨씬 더 비쌉니다. 성능은 비슷합니다. LG 그램 17과 지금 가장 인기 많은 가성비 노트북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S340 15.6인치와의 비교입니다. 15.6인치와 17인치의 차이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실제로 보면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레노버 S340은 보급형의 15.6인치이기 때문에 사실 좀 무거운 편이라 무게 비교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 역시 그램이 훨씬 비싸고 성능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램 17이 비싸고 저렴한 보급형 노트북과 성능 차이가 별로 없다 해서 그램 자체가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노트북 구매 시 오로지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만 본다면 그램은 정말 매력 없는 노트북입니다. 하지만 노트북을 가성비만으로 판단할 수는 없죠. 성능보다 휴대성을 우선시하는 사용자라면 그램은 정말 최고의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LG 그램 17은 17인치 노트북이지만 15.6인치 노트북 가방에 들어갑니다. 상당히 고퀄리티의 키보드입니다. 마그네슘 합금 바디로 인해 타이핑 시 울렁거림이 거의 없고 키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키의 깊이가 깊지는 않지만 쫀득한 느낌과 적당한 반발력으로 타이핑에 최적화된 키보드입니다. 17인치 노트북인 만큼 가로 길이가 확보되기 때문에 문자 키와 숫자 패드 사이에 공간을 확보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근데 공간을 두면 타이핑 포지션이 왼쪽으로 치우쳐서 좋지 못하기 때문에 나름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백라이트 지원합니다. 전문가들이 사용할 정도의 색 재현율과 밝기를 가진 최고급 LG IPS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가격에 최고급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램 17의 디스플레이 장점은 IPS보다 해상도입니다. 물론 2560 곱하기 1600이라는 고해상도가 필요하지 않는 인터넷 서핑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문서 작업하는 캐주얼 사용자들은 이 해상도의 장점을 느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사진 작업을 하거나 영상 작업을 하는 사용자한테 17인치의 WQXGA 해상도는 정말 최고의 조합입니다. 일반적인 환경의 사용자들은 물론 전문적인 영역의 사용자들까지 소비자의 스펙트럼을 넓혔다는 것이 그램 17의 성공 요인이죠. 물론 전문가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해상도에 비해 성능이 못 받쳐주는 부분도 있는데 뒤에 성능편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그램 15와 같은 용량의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액정이 더 크고 해상도가 더 높아서 아무래도 디스플레이 쪽에 좀 더 많은 전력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정도 차이는 실제 사용 영역에서 크게 느끼지 못하는 부분이고, 그램 15와 비교가 아닌 그냥 17인치 노트북이라 했을 때 굉장히 좋은 배터리 효율을 가졌습니다. 일단 72W라는 높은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인텔 저전력 8세대의 낮은 전력 사용으로 하루 이상의 사용시간을 가집니다. 그런데 최대 사용시간이라는 건 절전 기능을 사용해서 디스플레이 밝기를 줄이고 인터넷과 블루투스를 다 오프시키고 간단한 문서 작업만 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현실성 없는 수치이고, 제가 사용했을 때 간단한 서핑이나 문서 사용 기준 13시간 정도 사용했습니다.
성능을 올려서 포토샵이나 프리미어 프로 등 그래픽 작업을 했을 때는 7시간 정도 사용했던 것 같아요. 최대 사용시간 대비 떨어지는 사용시간이지만 배터리 용량이 크기 때문에 다른 노트북 대비 굉장히 좋은 사용시간을 가집니다. 그램 15와 마찬가지로 많이 아쉬운 스피커입니다. 전력 사용량을 낮추기 위해 낮은 전력의 스피커가 들어갔을 텐데 사실 전력이 낮으면서도 고성능의 스피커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패드 시리즈에 들어간 스피커들이 그렇습니다. 그램은 프리미엄급 고급 노트북인데 스피커에 왜 이렇게 신경 쓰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헤드폰 연결 시 음향은 굉장히 좋습니다. 소음은 아주 조용한 도서관에서 사용할 정도로 조용하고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서는 발열도 괜찮은 편인데 장시간 그래픽 작업할 때 발열이 꽤 많이 올라옵니다. 저전력 CPU를 사용하는 보통 노트북들이 바닥 부분에 발열구가 없기도 하지만 이 노트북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구매한 사양이 i7의 나름 고사양인데 i7을 문서 작업하려고 사진 않거든요. 물론 저도 그래픽 작업용이라고 생각해서 구매하진 않았죠. 저전력 CPU인 거 알고 구매했으니까요. 하지만 이 정도로 발열 컨트롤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이건 심각한 수준이에요. 그러실 분 없겠지만 혹시 게임용으로 구매하신다면 절대 비추합니다. 발열 때문에 다른 저전력 i7 노트북들보다 성능이 더 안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키스킨을 벗기고 사용하는 게 발열에 도움이 됩니다. 노트북에 생기는 모든 열이 발열구로만 빠져나가지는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키보드 틈새로 나오기도 할 텐데 키스킨을 하고 있으면 그 열기가 노트북 내부에 맴돌게 되죠. 물론 발열을 걱정할 정도의 높은 CPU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그냥 키스킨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LG 그램17 i7 모델의 램 32기가, SSD 1테라, 최고 사양으로 약 230만원 정도에 구매해서 3달 정도 사용했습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건 그램 17은 그래픽 작업용 노트북의 포지션을 가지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기에 디스플레이는 아주 좋지만 성능이 모자랍니다. 인텔 저전력 8세대 전체적인 성능은 저전력 치고는 꽤 괜찮습니다. 하지만 CPU가 어느 플랫폼에 달려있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램 17의 바디는 정말 얇고 견고하고 슬림하고 디자인적으로 완벽하지만 발열에는 취약한 구조이기 때문에 CPU 점유율이 높은 작업을 하기에는 많이 부족하다 생각됩니다.
그램만의 문제가 아닌 모든 초경량 슬림 노트북의 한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휴대성과 성능 중 하나만 골라야 되는 노트북 제조 환경 특성상 휴대성을 고른 노트북이기 때문에 성능을 어느 정도 양보해야 되고 소비자들도 이 부분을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아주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전에 리뷰했던 그램17 리뷰에 잘 담겨져 있으니 추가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제가 과거에 올렸던 리뷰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램 17을 사용한 이유는 17인치 액정과 해상도 때문입니다. 한번 사용해보니까 다른 제품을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포토샵과 프리미어 프로를 자주 사용하는데 포토샵은 제가 사용하는 편집 범위 안에서 아주 원활하게 잘 되는 편이고 프리미어 프로는 딱 컷 편집 정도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성능과 별개로 넓은 화면과 고해상도에서 하는 그래픽 작업의 만족도가 너무 높습니다. 디스플레이 하나만으로 이렇게 좋은 작업 환경이 될 수 있다는 건 그램 17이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생각해서 1kg 초반의 무게에 17인치 화면과 WQXGA 고해상도가 필요 없다면 굳이 그램 17을 비싼 돈 주고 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램 17을 가격으로 살 수 있는 노트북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그램 17의 구매 핵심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필요하면 이 비싼 가격이 아깝지 않을 것이고 굳이 필요 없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디스플레이 때문에 성능은 다소 아쉽지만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